안녕하세요. 놀라운 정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석금전수 키우는 방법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석금전수는 돈나무라고도 불리우며 집들이나 개업 선물로 인기가 많은 식물입니다. 그런데 보석금전수 키우시면서 과습이나 겨울철 얼어서 죽는 경우가 많으시죠? 그 이유는 식물의 원산지나 특성을 잘 몰라서 그래요. 보석금전수 원산지는 아프리카이며 더위에 강하지만 추위에는 약해요. 팔 도 이하로 내려가면 얼어서 죽을 수 있으니 꼭 실내에서 키우세요. 그럼 특성은 뭐가 있을까요? 첫째, 다육식물입니다. 다육식물은 잎과 줄기에 물을 저장해 두었다가 물이 필요하면 잎과 줄기에 저장한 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다육식물은 잎이 쭈글쭈글해지면 물이 필요하다는 신호이니 보석금전수도 그때 물을 듬뿍 주세요. 둘째, 구근식물입니다. 보석금전수는 뿌리에 알뿌리가 달려 있어요. 그 알뿌리에 물을 저장해 두었다가 물이 부족하면 알뿌리에 물로 살아가죠. 물을 저장하는 능력이 좋은 보석금전수입니다. 그런 식물에게 물을 너무 자주 주어서 과습으로 죽는 거예요. 그럼 물 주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보통 겉흙이 마르고 물을 주라고 하는데 그렇게 주시면 보석금전수는 과습으로 죽습니다. 나무젓가락으로 화분 반쯤 넣어보시고 흙이 묻지 않으면 그때 물을 주어야 합니다. 키우는 환경에 따라 다 다르지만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듬뿍 줍니다. 분갈이하고 물은 언제 주나요? 물을 저장하는 능력이 뛰어난 식물이에요. 분갈이 후 첫 물은 한 달 후에 주세요. 번식 방법은요? 보석금전수는 다육식물로 번식력이 좋아 잎꽂이, 줄기 삽목이 가능합니다. 잎꽂이는 잎을 물에다 담아 물꽂이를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최소 이 주일에 한 번씩은 물을 갈아주시고 뿌리가 내리고 새로운 싹이 나기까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많은 인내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것은 줄기 삽목입니다. 줄기를 잘라서 물꽂이나 흙에 심는 것을 말하는데 잎꽂이보단 뿌리 내리는 시간이 덜 걸리고 성장도 빨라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번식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디서 키워야 하나요? 직사광선만 피해 주시고 반양지, 반음지를 추천드립니다. 워낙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라 통풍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생육 적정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이며 아프리카 식물이라 추위에 약해요. 최저 월동 온도는 팔 도이니 꼭 실내에서 키워주세요. 가지치기는 언제 해주나요? 통풍이 안되면 병충해에 걸릴 수 있으니 오래되거나 병든 가지 잎을 제거해 주세요. 어떤 병충해에 잘 걸리나요? 응애, 깍지벌레가 생길 수 있으니 통풍을 잘해주세요. 비료는 언제 주나요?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은 아니에요. 일 년에 한 번 봄에 비료를 주시면 됩니다. 독성이 있는 식물인가요? 네, 독성이 있어요. 특히 어린이나 애완동물이 먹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분갈이는 어느 계절에 하면 좋을까요? 모든 식물이 그렇듯 봄에 하세요. 보통 봄에는 식물의 성장이 활발하고 새로운 뿌리가 빠르게 자랄 수 있습니다. 분갈이는 언제 할까요? 첫째, 식물이 아플 때입니다. 식물이 아프다는 건 잎이 노랗거나 갈색으로 변색이 되었을 때, 이유 없이 시들해질 때입니다. 두 번째, 뿌리가 화분 밑으로 빠져나왔거나 식물의 키가 화분에 비해 너무 클 때, 집이 좁다는 뜻이니 분갈이를 해주세요. 세 번째, 물을 줬는데도 평소와 달리 물마름이 빠르거나 물이 잘 빠지지 않을 때, 이때 해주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작은 화분은 일 년에 한 번, 큰 화분은 이 년에 한 번 정도 분갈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분갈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가볍고 물빠짐이 좋은 펄라이트 오십 퍼센트, 배양토 오십 퍼센트로 분갈이를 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식물을 키우는 환경이 거실에서 식물 등으로 키우기 때문에 통풍이 안 좋아서 과습으로 많이 죽어버려요. 그래서 마사토보단 펄라이트로 분갈이를 해줍니다. 보석금전수는 다른 식물과 다르게 잘 안 빠져요. 그럴 땐 손으로 보석금전수를 잡고 고무망치로 화분을 살살 때려주시면 쑥 빠진답니다. 흙을 살살 털어내시고요. 이것이 알뿌리예요. 과습이나 다른 이유로 상한 뿌리를 다듬어 주세요.
토분이 참 이쁘죠? 배수구에 깔막을 깔아주세요. 저는 배수층으로 펄라이트를 까는데요. 배수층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배수가 잘 되는 것으로 깔아주시면 됩니다. 작은 건 앞으로, 큰 것은 뒤로 가도록 보기 좋고 이쁘게 심어주세요. 흙은 한쪽으로 많이 넣지 마시고 상하, 좌우 골고루 넣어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살살 눌러주세요. 마감토를 깔아주시면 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